안녕하세요. 오늘은 티타늄 밀러 비조명 후광 채널을 시공하는데요. 일반인들도 요새 인건비가 워낙 비싸니까 보면은 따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종이도 안에 이 글자 획 끊어지는 부분에 표시를 해가지고 따내가지고 지금 표시를 했습니다. 사인펜으로. 그리고 지금 VIP 1호실의 채널 뒤에 고무판에 지금 고무판을 가다듬고 있죠. 가다듬어 가지고 나중에 뒤에다가 본드로 붙여서 표시된 부분에 종이를 지금 종이가 제거되어 있죠. 그 부분에 코너 부분에 표시된 부분에 글자를 붙였다 띄어서 본드가 건조된 다음에 그렇게 시공을 하면은 시공이 됩니다. 지금 본드를 칠하고 한 사람은 사다리 올라가고 한 사람은 밑에서 보조를 하는데, 이 간판은 2인 1조로 움직이기 때문에 비쌉니다. 금액이. 또 차량도 붙어야죠. 지금 한자 한자 지금 표시된 데다가 본드를 먼저 붙였다가 띄어서 본드가 젖어 있는 상태로는 접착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붙였다가 띄어서 본드가 마를 때 그때 붙이면은 작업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자 한자에 본드를 전부 붙여서 벽하고 티타늄 후광 채널하고 붙였다 띄면서 본드를 건조를 한 다음에 갖다 붙이면 됩니다. 항상 종이도안은 입체문자에는 종이도안이나 시트도안이나 글자에 본을 가다라 그러죠. 본을로서 작업을 합니다. 간판 업자들도 다 이렇게 합니다. 지금 보이질 않아서 그렇지 사인펜으로 표시한 부분에다가 띄었다가 티타늄 채널을 띄었다가 띄고 띄었다가 띄고 하면서 본드를 갖다가 건조가 되면은 그때 한자 한자 붙일 겁니다. 그리고 뒤에서 이 실리콘으로 보강을 해주면은 이 끝이 납니다. 지금도 계속 본드가 한자 한자 전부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붙이고 나면은 작업이 됩니다. 지금 이제 하나하나 붙이고 있죠. VIP까지 작업이 됐네요. 지금 이런 순서로 따라 하시면은 일반인들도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순서대로 붙였다가 벽에 붙였다 띄는 그 순서대로 VIP 붙이고 이제 1호실 이렇게 붙이면은 일반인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새 워낙 인건비가 비싸니 하시면 외부에 사다리 타고 높이 올라가고 장비 필요한 거 아니고는 눈높이에서 하는 거는 일반인들도 가능하고, 지금 영상을 그대로 따라 하면은 누구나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셀프 시공, 이제는 셀프 시공을 하셔야지 비용적으로도 많이 절감이 되고, 또 어려운 세상이니까 뭐 워낙에 지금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코로나 3년에 전쟁의 여파로 <laughs> 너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히 할 수 있는 거는 본인들이 직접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종이도안도 제거를 하고 앞에 그 보호비닐도 떼어내고, 보호비닐이 지금 있습니다. 보호비닐도 떼어내고 또 실리콘으로 또 보강을 좀 더 하고, 실리콘은 필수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단 이제 안 보이는 부분으로 뒤에서 우회 부분이나 잘 안 보이게 해야 되겠죠. 밑에서 하면은 보이면은 안 좋으니까요. 이제 보호 비닐도 이제 지금 띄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은 한두 번 실수할 수 있을까 몰라도 성격이 찬찬하신 분들은 그냥 바로 가능합니다. 지금 보호 비닐도 띄고 VIP로 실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광택이 아주 죽여주네요. 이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 따라 하십시오. 그냥 하셔도 됩니다.